먼저 아야나 리나의 작품입니다. 얼굴, 몸매, 연기 훌륭한데 성형을 해서 호불호가 심하다. 말상 배우 사와무라 레이코를 그리워한다면 추천하는 배우이다. 이 작품은 온천 여행이며 배우는 이쁜 편은 아니다. 큰 엉덩이 큰 허벅지를 좋아한다면 추천하는 작품이다. 이 작품의 내용은 혼자 여행을 온 남녀가 합석하는 내용이다. 장신의 약간 육덕을 좋아한다면 추천하는 배우이다. 얼굴, 몸매, 연기력 모두 무난하면 한 번쯤 볼만한 작품이다. 얼굴은 못생긴 편이지만 몸매는 현실적인 아줌마 배우이다. 개그맨 황마담을 닮았다는 평이 있다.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배우이다. 171cm 장신이고 살을 빼고 나서 더 이뻐졌다는 평이다. 신작 중에 ALDN 447 작품이 있는데 쓸만한 영상이 없어서 뺐습니다. 배우는 하야마 사유리이며 마돈나 출신 배우인데 장신을 좋아한다면 추천하는 배우입니다. 이번 타카라 영상 신작들은 참 볼만한 게 많았습니다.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작품은 ALDN 446와 ALDN 452입니다. 해당 작품들은 티플 파일에서 볼 수 있습니다.